텃밭에는 심는 것도 많은데 대부분 저처럼 작물 가꾼 경험이 적습니다. 심을 것은 많은데 언제 무엇 심어야 하는 것을 모르니 자칫 시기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월별로 심는 작물을 소개하는 곳이 많습니다. 저야 농사 일지를 쓰니 그걸 참고하고 그 주일 일기예보 보고 심습니다. 주위 텃밭하는 친구들이 작물별 심는 시기를 안내해주면 좋겠다 해서 그거 인터넷 뒤지면 그런 자료 많다고 하니 얘기하는 사람마다 달라서 오히려 더 헷갈린다고 합니다. 하긴 누가 자료를 만들어도 모든 이에게 만족할 자료는 만들지 못하겠죠. 지역별로도 차이가 있고 해마다 기후 차이도 있고 그게 다 자료 낸 사람 경험 차이도 있고 어디 나에게 딱 맞는 자료가 있겠습니까만 자료를 찾아보니 참 여러 가지 있더군요. 더구나 어떤 농가에서는 모종을 사서 심고 어떤 농가에서는 트레이에 파종을 하고 또 어떤 농가에서는 직접 밭에서 파종을 하니 모두 같은 시기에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씨앗을 파종하든 모종을 구하든 그래도 육묘 기간이 길고 육묘가 까다로운 채소나 육묘 중 접을 붙여야 하는 것 등은 대부분 텃밭 농가에서는 모종을 구하고 파종이 쉬운 상추 같은 경우는 씨앗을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자료 중 어떤 것이 저나 다른 텃밭 농가에 신뢰로운 자료가 될까 찾아보니 그래도 농진청 특작과학원에서 만든 자료가 그중 낫더군요. 어떤 통계나 데이터는 조직이 방대한 농진청이나 농기원 자료가 신뢰로울 수 있습니다. 저도 나름 실험하고 데이터 정리도 합니다만 도수가 적기 때문에 일반화할 수는 없고 그저 참고 자료로 활용합니다. 그러나 농진청은 조직이 방대하니 일반화할 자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워낙 채소 종류가 많다 보니 그대로는 스마트폰으로 살피기는 어려울 것 같아 대중적이지 않는 채소는 빼고 다시 편집하였습니다. 이 표는 중부지방 노지 중심으로 씨앗을 파종하여 트레이에 갖고 내거나 아님 모종을 구입하여 심는데 편리하도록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만약 남부지방에 있는 분이 이용하려면 여기보다 한 칸 먼저 시행하면 되겠죠. 또 씨앗을 뿌리든 모종을 구입하여 심든 상황에 따라 다르다면 이 표를 가감하여 심는 시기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이 표는 봄에 심는 것으로는 감자, 완두콩은 종자나 종구를 파종하는 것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름과 가을 파종으로는 무, 갓, 당근, 시금치, 쪽파, 마늘 등 씨앗이나 종구를 파종하는 것을 안내하고 다른 것은 모두 모종을 심는 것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채소는 모종을 심는 시기를 안내하는데 아마 대부분 텃밭 농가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배려한 것 같습니다. 주로 모종을 구해다 심는 농가에서는 더 이용하기 좋은 자료인 것 같습니다. 더구나 재배 기간과 수확 기간을 표시해 놓으니 재배 경험이 적은 분에게는 더 유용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처럼 직접 씨앗을 구매하여 트레이에 파종하는 경우는 파종 시기를 알아보려면 보통은 육묘기간이 한 달 정도, 그 중에서도 상추나 쑥갓, 옥수수 등은 삼십 일 정도이면 되나 박과작물은 사십 일, 가지과 작물 중 고추는 구십 일, 토마토 가지는 팔십 일을 두어야 합니다. 이것도 육묘장처럼 저온으로 키우면 그 정도 기간이면 충분한데 그보다 열악한 환경에서는 기간이 늘어나는 것을 감안하여 파종해야 합니다. 또 이런 자료도 만들어내요. 이것도 중부지방 노지에 심는 것을 기준으로 제시하였는데 주로 텃밭에서 봄에 모종을 정식한 것을 안내한 자료입니다. 대부분 텃밭에서 모종을 구해 심는 것을 감안하여 그것만 따로 발췌 자료를 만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굳이 그런 자료를 필요한가? 시장에 모종 나오면 사다 심으면 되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육묘장이나 또 그걸 도매로 사서 시장에 파는 상인은 실제보다 조금 일찍 모종을 판매합니다. 그건 감안해야 합니다. 물론 다른 자료들보다 신뢰롭다고 하여 딱딱 이 시기에 심어서는 안 됩니다. 이건 기준일입니다. 특히 열대작물인 고추, 가지, 오이, 호박 이런 작물은 모종 정식하고 밤기온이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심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낫습니다. 오 도 이하로 여러 시간 노출되면 냉해를 입습니다. 자칫 모종을 새로 심어야 할 경우도 생기니 꼭 주간 예 일기예보를 보고 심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 혼행성 작물은 꽃샘 추위가 아니라면 피해는 적습니다. 뿌리가 없는 줄기를 심어 뿌리를 내어야 하는 고구마 같은 경우는 지온이 십오 도는 되어야 뿌리를 내립니다. 여기 이 두 자료는 손바닥농장 채널 게시판에 올려놓겠습니다. 혹 내가 심고 싶은 작물은 언제 심고 또 수확은 언제부터 할 수 있는지 알고 싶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손바닥농장 치면 아래 도장처럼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체크하면 제 채널로 들어오게 됩니다.
제 채널에서 메뉴바 중 게시물을 누르면 여러가지 자료가 그 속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려놓은 게시물 자료들은 작물별 파종시 참고 자료로 갈 수 있는 발화적운, 생육적운, 육묘일수를 알려주는 표를 비롯하여 과수별, 수령별 시비량, 또 작물별 적정 피에이치, 작물별 원산지 정리지도, 비료별, 상황별 엽면 시비 농도, 혼행성, 호온성 채소 분류표, 보호살균제 정리표 등 자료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게시 자료는 앞으로도 필요한 것이 있으면 더 늘어날 것입니다. 농사는 마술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어느 하나라도 과학적, 합리적, 원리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